그런 거 보면은
근데 그렇게 안 해도 연예인이라는 그 자체로 인기, 걔도 인기잖아. 인기가 많잖아. 그렇게 안 해도 걔는 반짝반짝 빛나.
근데 빛나는데 지도 이제 비싼 하나 사고 싶었나 보지 뭐.
아, 또 뭐 나이가 어린 나이니까 또 더 그렇겠지.
맞아. 저기 있으니까.
응.
뭐 한참 못 부릴 그런 나이잖아.
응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해해야지. 근데 또 이제 또 또래들이 걔를 이제 막 부러워하다가 나는 이게 뭔가 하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게 또 그게 문제긴 하지.
응. 응, 그렇지.
그게 문제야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 뭐 이게 어른도 가끔 이제
그러니까 주위에, 내 주위에 그런 사람이 어, 또래또래끼리 끼리끼리 산다 하잖아.
어,
끼리끼리 살 너무 차이난 사람 하면은 그게 옆에서 너무 그래서 같이 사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상처받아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 상처를 줘서 받는 게 아니고 어, 스스로 상처가 되는 거야.
스스로 상처가 되는 거지 보면서. 그래.
그래서 옛날에 끼리끼리 놀아야 된다 아니야. 아이고, 저, 저, 무슨 핑크색이 뭔, 뭔 꽃이야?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?
뭔 꽃이 핑크색이야?
글쎄 저게 뭐야? 빛나고 있네 걔가.
그러니까 두 그루가 지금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렇게 사진을 확대해서 찍으면 편집이 되던가 안 되던가 모르겠네. 벚꽃이 너무 멀리 보여가지고 확대하고 지금 찍고 있는데, 근데 이런 거 올려놓으면 조회수 별로 안 나와.
음,
<clears throat> 사람들이 잘 안 봐.
음,
뻔한 거잖아 이런 거야.
음.
그리고 얘가 꽃이 좀 이렇게 막 디테일하게 그 겹, 겹, 겹벚꽃처럼 막 탐스럽고 하면은 보는데 또 이런 거는 너무 뭐 그냥 그냥 그런가 하고 쓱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적이니까 잘 안 봐. 근데 왔으니까 이제 찍어 올려봐야지.
하나 집들이 다 끝났어?
다음 주에 현아만 오면 돼.
아이고,
현아 따로 온다 해가지고.
혼자?
어, 혼, 저기 남독.
데리고 올 것 같은데?
데리고 오라 그래.
어.
혼자 오는 둘이 오나.
맞아.
응. 집들이 선물 선풍기 받았어.
받았어?
어. 여름에 이제 선풍기 안 사도 돼.
그래, 선풍기,
리모컨?
아, 리모컨.
선풍기도 있어야지.
좋은 거 사왔네. 이렇게 받는 거.
어, 어. 신일 거 사왔더라고.
잘했네. 신을 게 좋잖아.
응. 그러니까 요즘 애들 얇아서 야, 싼 거 사줘 이러면 이제 비싼 거 사오지.
그러니까.
이왕에 사주는 거.
어. 아, 오만 원씩만 모아도 좋은 거 사니까.